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끝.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가자. 좋았어. 대기 중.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사령관님. 좋았어.
불필요하신가요?
한바탕 놀아볼까?
예, 대장님.
한바탕 놀아볼까?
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작전 개시. 불태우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작업 끝.
연구 완료.
듣고 있습니다.
불태우자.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아, 바로 이거야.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대기 중.
작업 끝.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네.
작업 끝.
가자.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좋았어. 가자. 아, 바로 이거야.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SCV 준비 완료.
네.
오, 예.
눌러버릴까요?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대기 중. 좋았어. 사령관님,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기꺼이.
자, 가자, 가자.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거긴 못 지겠는데요.
대기 중.
뭔가 있어요.
연구 완료.
갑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좋았어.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목표 설정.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어디가 아프세요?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호출하신 분,
목표 설정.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갑니다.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이동. 문제 없습니다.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전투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어디가 아프세요?
바탕 놀아볼까?
목표 설정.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작업 끝.
어디가 아프세요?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목표 설정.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호출하신 분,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목표 위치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한판
목표 위치는
호출하신 분.
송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즉시 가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가고 있어요.
안전띠 채우세요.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호출하신 분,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가고 있어요.
전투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본부 지시 바랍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한바탕 놀아볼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좋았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대기 중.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좋았어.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그렇게 하죠.
아, 바로 이거야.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설정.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자.
본부 지시 바랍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좋았어. 사령관님,
목표 위치는
전투 준비 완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좋았어.
제가 갑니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사령관님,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갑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어디가 아프세요?
기꺼이. 목표 위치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못 치겠는데요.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동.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목표 위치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목표 설정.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대기 중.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이동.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채우세요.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작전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좋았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바로 시행하겠는데요.
기꺼이.
대기 중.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갑니다. 전진 앞으로. 전진 앞으로. 갑니다.
알겠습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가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 끝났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갑니다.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갑니다. 이동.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갑니다. 이동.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기꺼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한바탕 놀아볼까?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목표 설정.
호출하신 분.
갑니다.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전진 앞으로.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전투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설정.
사령관님,
즉시 가겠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가고 있어요.
목표 위치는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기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어디가 아프세요?
대기 중.
상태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문제 없습니다. 이동.
한바탕 놀아볼까?
기꺼이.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한바탕 놀아볼까?
문제 없습니다.
호출하신 분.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가자.
목표 설정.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기 중.
목표 설정을 내려주십시오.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대기 중.
문제 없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설정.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갑니다.
좋았어. 아, 바로 이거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사령관님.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 확인.
문제 없습니다.
그렇게 하죠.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꺼이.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미네랄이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가자, 가자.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이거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명령을 내리시겠는데요. 예, 대장님.
기꺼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진 앞으로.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어. 대기 중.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 확인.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꺼이.
가자. 사령관님, 대기 중.
불필요하신가요? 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개시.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태우자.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대기 중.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업 끝.